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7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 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열심히 우리가 했는데 이 방향을 놓치면은 그거를 이렇게 말합니다. 방황이라고 합니다. 예. 방향을 놓치면 열심히 해도 열심히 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부 또 청년들이 기도하기는 진짜 우리가 같은 한 방향을 잡고 한 메시지를 담고 마음에 한 목소리를 우리가 내고 함께 기도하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따라가기를 정말 우리가 소원합니다. 지난주 청년부 말씀 때 목표를 수정하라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의 만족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우리의 만족, 내가 만족하는 것은 내가 세운 계획에 대한 성취나 내 안의 결심에서 올 수 없다는 거, 그거를 먼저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1의 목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얻고 내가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중에 진짜 기쁨을 거기서 발견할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 중에 내 안에 평안이 찾아오는 것, 그게 우리를 진짜 채워주는 참된 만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나눴죠. 우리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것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서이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교회에 뭐를 가지고 계시냐? 목표를 가지고 계세요. 교회에 대한 목표. 그래서 우리가 늘 좀 이렇게 깨어서 생각을 해야 될 게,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열심히보다 더 중요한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를 붙잡으셔야 되냐? 예, 하나님의 목표를 가지고 그거를 붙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내 인생의 목표가 이 속에 있어야겠죠. 하나님의 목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부르신 이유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
예, 지역 살릴 전도자예요. 그래서 나를 가정에 보내셨고 나를 그 직장 현장에 보내셨어요. 왜요? 그 지역을 살리라고 나에게 맡기신 거죠. 우리가 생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거 하나님의 직장 목표가 아니에요. 생계 유지를 위해서 그 직장에 보내신 게 아니에요. 우리 청년들이 이 눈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하나님께서 나를 왜 그곳에 보내셨는지. 마찬가지로 교회를 세우신 것도 그 지역을 책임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어요. 교회의 존재 이유죠. 교회가 아니면 오늘 영상에도 잠깐 봤듯이 이 지역의 영적 문제를 막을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교회가 아니고는. 그래서 교회는 영적인 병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영적인 병을 치유할 수 있는 곳은 교회밖에 없어요. 아무리 훌륭한 보육원, 아무리 훌륭한 학교 시스템이라 할지라도 진짜 인간의 영적인 문제는 해결할 곳이 없습니다. 여기에 모델적인 교회가, 하나님의 목표를 붙잡은 교회가 오늘 사도행전 2장의 초대교회입니다. 예. 오늘 사도행전 2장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향한 목표, 초대교회는 그게 분명했어요. 눈에 보일 만큼. 그리고 같은 목표를 붙잡으니까 뭐가 중요하지 않냐? 별로 자기 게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44절, 45절에 말씀하잖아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한대요. 45절에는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면서. 예. 만약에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소유라면, 소유 아시죠? 내가 뭔가를 계속 쥐고 얻고 계속 이렇게 소유해야 되는 거, 그것이라면 절대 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초대교회의 목표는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였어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 가운데 초대교회는 세워졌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 영상에도 봤듯이 교회가 그 목표를 점점 잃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분명히 교회가 급하게 할 사역이 있고요. 분명히 교회가 시급하게 들어가야 될 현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모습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세상과 비슷하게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닮아가고 있어요. 세상은 지금 재앙이죠. 우리 청년들은 세상을 보면서 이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있는 그 세상을 보면서 진짜 재앙 시대라고 느껴지시나요? 진짜 영적인 문제가 심각한 시대라는 게 느껴지시나요? 말씀으로만 듣는 게 아니라 실제 내가 있는 세상 속에서요. 그런데 세상은 점점 재앙인데 교회는 뭐하고 있냐?
교권 싸움, 좀 더 쉬운 말로 자리 싸움하고 있어요. 자리를 다투고 있죠. 네. 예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는 영상을 봤는데 서울의 한 대형교회는 층을 나눠버렸어요. 1, 2층과 3, 4층, 예, 본당층과 교육관층. 그래서 어느 정도로 심각하게 싸우냐, 그냥 아예 그 우리 뭐 전쟁 날 때 그런 철조망을 감아가지고, 예, 넘어오지 못하게끔 문을 부시고요. 절대 넘어가지 못하게. 그래서 엘리베이터도 통제하고. 예. 저는 그 영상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한편으로는 우리 아이들이, 렘넌트들이, 어린 친구들이 그런 부모님의 교회 중직자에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뭘 느낄까? 교회가 뭐라고 생각될까? 근데 교회가 분명히 하나님의 목표가 있는데 그걸 놓치고 뭐 하고 있다고요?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교권 싸움, 내 자리 싸움. 예. 그리고 교회는 살려야 되는데 그 살리는 답이 뭐죠? 복된 소식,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근데 이거를 말하지 않는, 예, 설교. 분명히 이 복음을 전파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설명하지 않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화목하게 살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을 기원하는 번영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말씀들. 네. 그런데 하나님은 이거를 말씀하시지 않고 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뭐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냐? 절대 계획, 절대 목표를 말씀하세요. 그게 무엇이냐? 땅끝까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 땅끝까지 이 복음을 전파하는 일, 모든 민족에게, 모든 사람에게 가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 이게 아니라면요, 교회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게 아니라면 우리가 교회를 다닐 이유도 없어요. 이게 아니라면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리는 이유가 없어요. 이게 아니라면. 반대로 교회의 목표가 자선, 봉사, 뭔가 동호회로 친목교제, 이거는 훨씬 더 세상에서 훌륭한 시스템이 더 많습니다. 자선 더 잘하고요, 봉사 더 열심히 하고요, 훨씬 더 친목 더, 우리 당장에 오늘 그냥 산악회만 들어가도 더 많은 친목을 다 많은 사람들을 나눌 수가 있고요. 그런데 교회의 목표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말씀을 정말 기억해야 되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이죠. 로마서 16장 19절. 예전에 뭐 찬양도 있었죠. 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다. 네.
선한 데는 지혜롭고 반대로 악한 데는 미련하라. 예전에 제 이 찬양을 그 Romans 16 19 say 하잖아요. 아무 의미도 모르고 그냥 신나서 불렀던 기억이 있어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그런데 우리의 본성은 선한 데 지혜로울 수가 없어요. 우리의 원래 본성이에요. 그게 원래 우리예요. 그러나 내게 진짜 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이 있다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선한 데는 우리가 지혜로울 수 있어야 되고 악한 데는 미련할 수 있어야 돼요. 복음을 위해서 손해보는 것이 원래 우리의 본성과는 맞지가 않아요. 복음을 위해서 내가 손해본다는 것은 우리하고 맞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결단하셔야 돼요. 내가 복음을 위해서 작은 일에 조그마한 일에 손해볼 수 있는 그 결단. 원래 우리의 본성은 육신적인 것에는 다 투자해요. 예. 다 투자하는데 하나님을 위해서는 아까워하는 것이 그게 원래 우리의 본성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뭐 사람들이 늘 나를 뭐 교회 일만 시킨다고 하는데 반대로 게임하는 거는 나를 잘 세우고요. 예, 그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시간을 아까워하는 것이 원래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마사지 2시간 받는 거는 너무나 좋은데 반대로 교회를 위해서 조금 시간 내는 것을 아까워하는 게 그게 원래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바꾸셔야 돼요. 이거 바꾸는 곳이 교회예요. 교회는 비율을 맞춰주는 곳이 아니라 어떤 곳이죠? 인생의 목표를 틀리게 잡고 틀린 방향으로 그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 그 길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곳이 교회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올해 그거 시작하셔야 됩니다. 내가 복음 때문에 조금 손해보는 일. 내가 이 복음 때문에 내 시간도 조금 손해보는 일. 그게 사단이 무릎 꿇는 비밀이에요. 이번 원단 말씀 때 그 말씀하셨죠. 사단이 우리 발 앞에 무릎 꿇는 비밀. 그게 뭐예요? 손양원 목사님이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었냐? 원수도 자기 아들로 삼을 만큼. 그 비밀. 사단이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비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 때문에 내 것을 손해볼 수 있다면, 내가 소유가 목적이 아니라 내가 이 복음 때문에 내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목표를 잡고 손해볼 수 있다면, 내 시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로마서 16장 19절 말씀처럼 선한 데 지혜롭고, 선한 거는 뭐죠? 사람을 살리는 일이. 악한 거는 뭐죠? 사람을 해하는 일. 예. 여기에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는, 그런 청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이 세상에서 100배로 다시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위해서 조금 손해보는 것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100배로 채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2020년에 그렇게 시작하셔야 돼요. 선한 데는 지혜로울 수 있고 악한 데는 미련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의 목표, 교회의 목표를 향해서 내가 이 청년의 시기 때 단 한 번이라도 나만의 전도의 체험이 될 수 있는, 이 전도 체험 되어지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힘들어집니다. 예. 나의 전도가 체험되어질 수 있는 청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같이 말씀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